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통 주식 채널입니다. 6월 5일 토요일인데요. 오늘 시황에서는 지난 한 주 동안 제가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 시황도 해드리고 많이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그 오버슈팅이라고 그러죠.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제가 이제 그 급기야는 금요일 날 상한가까지 올라가는 저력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이 종목이 얼만큼 가려고 이러는 건지 이거에 대해서 제가 목요일 날 시황을 해드렸는데 의외로 여러분들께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좀 구독자도 많이 좀 늘어나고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일단은, 그리고 이 대한전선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이게 지금 상한가로 매물이 있는 상태로 상한가가 마감이 됐거든요. 3억 2,700만 주가 거래가 돼서 당연히 1,000원대의 그 동전주의 그런 상황이었으면 살 사람은 전부 다 또 샀고 팔 사람은 또 전부 다 팔고 이런 그 끝물에 대개 이제 이런 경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당연히 이게 지금 이렇게 오른 종목을 추격 매수, 물론 산 사람이 있으니까 팔기도 했겠죠. 그래서 지금 맥시멈 상한가에 팔자도 다 소화가 안 되는 그런 상태의 상한가였기 때문에, 그런데 또 중요한 거는 시간 외에서 조금 또 하락하나 했더니 그렇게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주말을 또 이용해서 다음 주에 대한전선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그동안 못다 했던 이야기, 그리고 어떤 경우에 이제 여기에서 대한전선도 불가피하게 이제 이 장대 양봉이 이렇게 수반이 됐었으면 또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그런 조정도 불가피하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장대 음봉이 출현하는 그런 케이스에 대한 비슷한 내용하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시황을 시작하기 전에 본 영상은 특정 종목의 매도 매수를 홍보하기 위함이 절대로 아닙니다. 운영자가 그동안 시장 경험을 통해서 주관적으로 판단하는 것에 불과하니까요. 여러분이 매매에 참고하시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회원님께 있음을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주제는 여러분들이 그 목요일 날 제가 했던 그 시황하고도 많이 연관이 되겠지만요.
추가로 과연 지금 살 사람은 다 샀고 또 팔 사람도 다 팔고 한 이 상황에서 물론 시간 외에서도 나오는 상한가를 붙이면서 나오는 매물을 200만 주 이상 거둬 갔고요. 그 다음에 또 어제 미국 마감 시황도 다우가 다시 또 179, 미국도 그 테이퍼링이라든가 뭐 이런 걸로 해서 지금 금리 인상 여부 이걸로 좀 사실 불안하기도 하면서도 지금 미국 시장도 그칠 줄 모르고 계속 상승하는 상황 아닙니까? 나스닥도 어제 199 이렇게 상승한 이런 상황이어서 그동안 일주일간 뜨겁게 달아올랐던 패턴이 다음 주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우선 제가 목요일 날 시황에 드렸던 그 포인트를 한번 잘 읽어보시면 그 목요일 날은 제가 이 종목 금요일 날이 사실은 높게 출발했다가 빠지는 그런 상황일 가능성이 높을 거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장중에 이 빠지는 신호가 언제 오느냐 하면은 이 시초가를 시작하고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 시초가를 하회하고 밑으로 내려오는, 그러니까 출발이 약 그 시간 외에서 이게 목요일 날 한 4% 정도 상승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한전선도 2,600원 정도의 비교적 그 전일 시간 외 가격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출발을 했어요. 그러면서 잠깐은 시작하면서 잠깐 2,550원 정도, 여기까지 약 50원 정도 밑도는 걸 보였지만 곧바로 2,600원을 회복하고 시종일관 하루 종일 그 시초가 위에서만 계속 매매가 이루어졌다는 얘기죠. 그만큼 강한 그 손바꿈이다, 이런 이야기 때문에 사실 이 시초가를 하회하고 밑으로 내려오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관찰할 수 있는 사람은 매도 타이밍을 늦춰가면서 계속 지켜볼 수 있었겠죠. 그러면서 종가에 물론 상한가 근방에 여러 차례 무너졌다 상 들어갔다 하는 그런 상황들이 여겨서 이제 불안함을 느끼고 현금화, 원 없이 이제 현금화하는 그런 상황도 되고, 또 종가에는 또 상으로 마감이 됐었는데요. 대개 이렇게 지금 업황이 호전되는 이런 상황, 이게 단기성 재료가 아니라 이런 것들은 지금 에너지 정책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로 하고 동반해서 연관이 되고요. 그 다음에 대한전선이 제가 지나간 영상에서 많이 설명을 드렸듯이 대주주가 바뀌면서 이 대주주의 그 물량이 시장에 출회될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하는 그 물량 공백기를 이용한 개인과 외국인 기관의 거침없는 손바뀜 현상, 그걸로 인해서 어느 순간에는 외국인이 매도한 거를 개인들이 받아서 또 끌어올리기도 하고, 어떤 때는 일단 기관과 외국인은 비슷한 패턴을 보이지만요, 특히 이 개인들이 그만큼 세력이 커졌다고 하는 것. 물론 왜 그러냐면 개인들도 무시를 할 수 없는 게 삼성전자를 몇 개월 동안 두고 계속해서 그 매집하는 그런 저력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삼성전자에 투입하는 돈 한 10분의 1, 20분의 1만 가지면 대한전선 같은 거는 훨씬 좌지우지하기 쉽다고 하는 개인의 자신감이 여기에 표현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주간 주가 추이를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이제 주간 주가 추이로 볼 때 지난 금요일까지 그 시세 흐름이었지 않습니까? 이전의 흐름은 이 대한전선이 우리가 차트에서도 보듯이 1,500원, 1,600원이 그 단기 천정을 형성하고 거기에서 박스권으로 밀려서 1,200원까지 다시 내려오고 하는 그런 구간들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300원, 1,500원에 근접할 때 개인들이 초반에 그 매수했던 물량, 여기서 이제 아까 그 양봉의 몸통이 작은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1,300원 요런 때 개인들이 이런 이 종목을 매수해서 50원, 100원 요런 조그만 소폭 이익을 노리면서 단기 매매에 치중했던 그런 상황인데, 이게 어느 정도 그 구간을 벗어나는 그런 모습들이죠. 요쪽 요 구간, 이게 대부분이 그 양봉의 몸통이 점점 점차 길어지는 그런 구간들이긴 한데요. 여기에서 보면 개인들의 그 매매 형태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예, 이 1,500원, 1,600원 벗어나는 구간이면 분명히 매도 구간이었기 때문에 여기에다 매도를 한 겁니다. 근데 요때 이 불을 지핀 것이 외국인들이었단 얘기죠. 외국인들이 자기들 원래는 그 작년에 1,000원 정도의 블록딜로 참여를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호반건설이 인수할 때는 주당 거의 뭐 700원꼴로 인수가 된 거 아닙니까? 3억 6천만 주가 2,500억 원에 인수가 됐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사실 그때를 생각해 보면 블록딜을 참여했던 외국이나 개인들도 1,000원에 산 1,000원 정도가 시중 가격보다 약 15%, 20% 할인된 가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짧은 기간에 20%씩 손실을 봤던 구간이거든요. 그런데 주가가 이렇게 회복되고 보니까 여기서 20%씩 오히려 이익이 돼서 과거 같으면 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 기관도 그렇고 일부 사모펀드도 그렇고요. 외국인의 비중은 지금 현재 그때그때 업데이트가 안 돼서 그렇지 제가 볼 때는 한 5천만 주 정도, 지금 현재 여기에 기록돼 있는 거로는 외국인 지금 비중이 약 4% 정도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4%라고 그러면 한 3,500만 주 정도 되는데 제가 볼 때 최근 매매 행태로 보면 조금 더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기관들은 여하튼 그 공식적으로 블록들에 참여했던 물량만 10%가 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 개인들이 평소에 던지는 구간에서 매집을 해놓은 거고요. 그러면서 주가를 더 추가로 띄우니까 개인들이 예전 같으면 이거를 따라붙지를 못하는데 여기에서 외국인들이 이걸 또 던지는 물량을 개인들이 또 다시 받은 겁니다. 이거는 이제 일종의 개인들이 데이 트레이딩을 한다든가 또는 단기 매매를 하는 걸로 많이 학습이 된 고도의 그 훈련된 개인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회원님들도 관심 있게 공부를 많이 하시듯이 이 매매가 아주 세련돼 가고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이 고점에서 이거를 다시 외국인이 또 받아 넘겼거든요. 이걸 또 받아 넘기다 보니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 투자 주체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개인들이 여기에서 이 고점에 무모하게 매집했던 거를 여기 2,000원 넘겨서 이 목표가를 맥시멈으로 잡을 때 2,000원 정도만 해도 수익이 20%, 30% 많은 수익이 나는 구간인데 이걸 또 외국인이 또 잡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 주체별로 이 주가가 꺾이지 않으면서 손바뀜이 계속 일어나는 주식은 쉽게 음봉을 내고 꺾이지를 않아요. 지금 이게 대표적으로 대한전선이 지금 그런 패턴인데요. 더군다나 지금 금요일 날 같은 경우는 상한가까지 무려 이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마감이 됐거든요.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이 몸통의 크기가 큰 주식일수록 이 마디마디마다 이 구간마다 개인들끼리 주고받은 고점에 매도하고 이거를 또 인수한 그 고객들 매수한 그 투자자들로 보면 이 손바꿈이 이 마디마다마다 철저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대한전선은 단순히 과거에 1,000원짜리가 평균가로 이렇게 돼 있는 그 투자자들을 찾아보기 힘들고, 아무리 이제 대부분이 뭐 외국인도 마찬가지고 기관도 마찬가지였죠. 여기서 매도하고 다시 샀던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난 금요일 날 하루만 여기에서 이루어진 물량이 3억 3천만 주, 3억 2,800만 주에 이르기 때문에 대부분 그 이 대한전선의 매입가가 3,000원이 넘는 가격으로 이미 그 바닥을 단단하게 다져놨다. 그렇기 때문에 대개 이렇게 장대 그 양봉으로 시세가 형성된 이런 종목들은 쉽게 장대 음봉을 내지를 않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금요일 날 같은 때는 이게 상한가에 매물이 있는 상태로 마감이 되지 않았습니까? 한번 이게 이제 금요일 날 그 현재가 차트인데요. 상한가에 이 매물이 80만 주가 있는데 이 80만 주를 다 가져가지 못하고 또 더군다나 시간 외에도 이 나오는 매물들을 소화했는데 7만 주 정도는 걷어가지를 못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래서 시간 외에서 주가가 얼마나 밀리는가를 봤더니 이거를 거침없이 다 나오는 대로 매수를 해갖고 상한가를 붙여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누구나 보면 이 대한전선이 이제 금요일 날도, 아니, 금요일 날 이렇게 원하는 사람은 다 사고 싶은 사람 다 사고 팔고 싶은 사람 다 판 이런 상황 아닙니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이제 또 냉정하게 그 월요일부터 시세가 형성이 될 때 어떤 패턴을 그리느냐 하면 주가가 상승 시도했다 다시 또 쉽게 또 제자리로 밀렸다 이런 패턴, 금요일 날 보였던 동일한 패턴을 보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제일 중요하게 볼 게 시초가 시작하는 게, 시초가가 당연히 높게 붙지는 않겠지만요. 그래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 한 3% 이상, 한 3,300원에서 시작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금요일에 제가 목요일날 시황을 해드린 것처럼 3,300원 그 우위에서 공방이 일어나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매도 타이밍을 조금 좀 늦춰서 충분히 관찰을 하셔도 되고요. 데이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그 흐름을 따라서 또 추가로 매수를 하면서 3% 5% 정도 구간에서 쉽게 어떤 그 신고가를 계속해서 경신하면서 우위로 진행되는 그 여부를 관찰하시면서 데이 트레이딩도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대한전선이 우리가 이제 과거 1200원, 1300원 이런 언저리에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3000원이면 과도하게 많이 오르기도 올랐죠. 그러기도 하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아직 업황이 전력의 그 해상 케이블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 수요가 높고 뭐 구리값이 올라가고 또 전기차에 대한 수요도 늘고 뭐 계속 좋은 이야기는 하지만 사실 수익 기반이 어느 하루에 그렇게 급격히 개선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호반건설로 인수가 됐다고는 하지만은 과거 그 대한전선 그 IMM이 보유하고 했을 때 그런 환경보다 급격히 개선됐거나 나아진 그런 측면들은 없어요. 우리가 지금 1, 4분기에 그 적자를 낸 그런 것도 지금 정확히 일부 정확히 정보를 보는 그런 소수 투자자들이나 그 내용을 알고 있지, 회사가 공식적으로 이게 지금 1, 4분기 얼마큼 적자 났습니다 하고 그 뉴스로 이렇게 공시를 한 그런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한전선이 이제 실질적으로 그 실적으로 평가받는 거는 2, 4분기 또 실적이 얼만큼 나오느냐. 그런데 2, 4분기도 이제 6월 말까지 영업을 한 거를 또 보통 한 달 보름 이후에 또 공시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기간이 충분히 이 주식을 주가를 띄울 정도까지 자기 그 실적이 노출될 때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 있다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6월 11일부터 코스피 200 종목으로 편입되지 않습니까? 근데 코스피 200 종목으로 갈 때도 원래 이제 대한전선 같은 데는 지금 그 시가총액 그 규모가 이제 2조 7천억이나 되다 보니까 코스피 200으로 가는 게 그렇게 달갑지만은 않은 그런 상황이긴 한데, 이걸 역으로 지금 또 좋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코스피 200에 가면 인덱스 펀드라든가 이런 데에서 대한전선을 다시 또 편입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죠. 그게 우선 편입이 먼저고 나중에 공매도가 나오는 거는 공매도를 코스피 200 종목에 편입됐다고 해서 바로 공매도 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공매도를 하려면 공매도 계약이라는 걸 또 맺어야 되잖아요. 대차 계약을 하는 걸 맺어가지고 각 기관들이 빠르게 대차 그 고객들을 모으려면 그것도 또 시간이 걸려요. 최소한도 우리가 공매도 5월 3일 날 시행하고 초기에 공매도가 잘 안 나오고 주가가 올라갔던 그런 현상들하고 비슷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래저래 대한전선은 묘하게 그 업황하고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했지만 그 정확히 투자자들 그 투자 주체별에서 손바꿈이 어느 때는 개인이 매도한 걸 외국인이 잡고 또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한 걸 개인이 또 다시 잡아서 또 시장에 개입을 하고, 이게 금요일 날 같은 때도 이 시장에 개입했던 것이 외국인이었거든요. 외국인이 125만 주의 순매도를 보이고 순매수를 보이고 개인들도 주가가 생각보다 너무 강하니까 따라붙진 못하고 조금 매도에 치중을 했지만 뭔가 더 갈 것 같은 그런 생각 때문에 매도를 안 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월요일 날 이후에도 주가가 그렇게 쉽게 여기에서 아까 지금 제가 장대 양봉의 몸통이 갖는 그런 장대 양봉이 갖는 그 표현들을 설명을 해드렸지 않습니까? 이게 제가 좀 시황이 자꾸 좀 길어져서요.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그 고점 부근에서 장대 양봉으로 손바꿈이 이루어진 주식에 대해서는 급락하는 그런 패턴이 나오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장대 음봉이 출현하면서 주가가 꺾인 사례인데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KPM 테크라고, KPM 테크도 만년 그 대한전선 못지않은 동전주였죠. 여러분들이 주가 추이를 보면 이게 바이오 종목에서 지난번에 그 렌질루맙이란 그 미국의 휴머니젠이라고 하는 그 제약사에 100억씩 투자를 해가지고 그 지분을 갖고 있는 그런 회사였었죠. 근데 그 KPM 테크가 투자한 그 휴머니젠이 그 코로나 치료제 임상 3상에 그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 해가지고 주가가 작년 9월부터 이렇게 상한가로 계속 이렇게 올라왔죠. 이 올라온 패턴이 지금 그 대한전선의 상승 패턴하고 너무 유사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꼽아봤었는데 이 마지막 국면에서는 이렇게 장대 음봉이 출현을 한 겁니다. 근데 이게 그 대한전선하고 대표적으로 다른 그 패턴이 뭐냐면은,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대한전선이 지금 이렇게 상승하는 이런 패턴 아닙니까? 요거는 이제 KPM 테크가 지금 그 과거에 상승했던, 이게 이제 기간이 지난 작년 9월부터 10월 달에 그 흐름 패턴인데, 결국은 이렇게 가던 종목이 꺾이게 된 거는 장대 음봉의 출현이었죠. 근데 그때 당시에도 음봉이 우리가 그 신풍제약이라든가 이런 거하고는 조금 개념이 다르게, 신풍제약 같은 거는 끌고 가다가 대주주가 매도해서 급격하게 하락하는 그런 패턴을 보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KPM테크는 내려오면서 계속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마디마다 이 거래를 착실하게 수반을 하면서 주가가 내려왔었거든요. 그런데 제 시황을 이 대한전선에 대해서 그 장대 음봉이 출현하는 그런 경우, 또 잘 출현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놓은 그런 시황도 있는데요. 이 장대 음봉이 출현하는 경우는 일단 그 단기간에 어떤 실적이라든가 무슨 결과가 나오는 것, 이벤트가 종료되면 주가가 장대 음봉을 긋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한미 정상회담이라든가 뭐 그 김정은 또 바이든 전에 트럼프 회담하고 회담 종료하는 날 꼭 주가가 올라가던 것이 그 좀 효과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그 단기의 효과가 나타나는 그런 것들은 장대 음봉이 나타나는데, 이 업황 호전이라고 하는 것은 업황 호전이 길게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가 두산중공업이라든가 HMM 같은 거에서 쉽게 이런 장대 음봉이 잘 나오지 않는 것도 업황 호전이 길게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만일에 지금 뭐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지금 뭐 그럴 가능성이 전혀 없지만 대주주가 팔았다는 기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온다던가 하면 아침부터 주가가 이 고점 여기 형성했던 거 밑에서부터 시작하면서 음봉으로 시작하는 그런 패턴이 나오겠죠. 그런데 지금 안심하고 이 종목을 달라붙고 있는 것이 대주주가 팔 가능성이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그런 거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점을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이게 이렇게 기존의 그 어떠한 재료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올라갔던 그런 패턴하고는 손바뀜 자체 질적으로 좀 다르다, 이런 측면들을 보시면서 물론 그 바닥에서 과도하게 올라온 측면들도 있고 너무 이 종목에 공격적으로 올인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쉽게 이미 그 손바뀜이 일어난 이런 패턴상으로 볼 때 그리고 업황 호전이라고 하는 것들이 단기성 재료가 아닌 중장기 재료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는 측면에서 장대 음봉의 출현이 과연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되는가, 가능성이 높지는 않지만 주가는 손바꿈을 꾸준히 이루면서 시세는 좀 더 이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 이런 측면들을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면서 다음 주에도 그 대한전선으로 단기 매매에 자신이 있는 분들은 충분히 단기 매매로 수익을 시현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비중이 아주 높으신 분들은 그래도 일정 부분은 현금화 해놓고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조정에도 대비하면서 이 종목을 매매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제가 KPM테크하고 과거 유사한 사례로 조정을 보였던 그런 사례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다소 길어졌는데요. 여러분들 필요한 부분 발췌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오늘 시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